내가 내일 회사 그만둔다고 얘기한 거야. 하루가 너무 고단하네. 판결문이 어떻게 쉽게 바뀌었는지, 인공위성이 뒤덮인 하늘과 그 문제점을, 여성 우선 주차장이 사라진 강화된 교통단속 카메라를 로또 무더기 당첨과 관련해 톱뉴스에서 톱파봤습니다.
지구촌 언어가 겪는 위기 상황을 디즈니의 인종차별과 헤어질 결심, 그 변화를 어떻게 달라졌는지, 한강공원에 놀러가는 사람들 많잖아.
톱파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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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톱뉴스에서 톱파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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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톱뉴스에서 톱파봤습니다.
직접 가봤어.
저의 퇴사를 연합뉴스 곳곳에서 톱파봤습니다.
연합뉴스에서 뭐 하시는 분이에요?
저는 연합뉴스에서 인턴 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연합뉴스에서 어떤 일 하시죠?
연합뉴스 디지털 뉴스부에 되게 다양한 콘텐츠들이 나오고 있어요. 각 프로그램에 어울리는 아이템들을 발제하고 취재해서 원고를 작성하고 시민 인터뷰를 한다든가 전문가를 섭외해서 인터뷰를 한다든가 현장에서 혹은 스튜디오에서 스탠딩으로서 출연도 합니다. 내레이션, 목소리를 깔고 또 편집을 진행합니다. 발제부터 마지막 영상이 나오기 직전까지 그 영상은 저희의 손을 한 번도 떠나지 않아요.
근데 왜 퇴사하시죠?
아, 그거는 좀 조용한 데서 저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아니, 그래서 왜 그만두는 거예요?
기자랑 피디라는 이 두 직업을 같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여기서 기자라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보다 보니까 나는 기자보다 피디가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, 기자는 좀 더 사회적으로 보람이 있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어요.
왜 기자보다 피디예요?
가려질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더 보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그만큼 예능 피디에 비해서는 매 순간 심각해야 되고 저의 끼를 드러내고 저의 뭔가 역량을 드러내는 것보다 일단 뉴스가 가장 먼저기 때문에 뉴스가 잘 전달되려면 저는 약간 항상 정적으로 분위기를 잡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다이나믹하고 어떻게 하면 좀 재밌을까, 어떻게 하면 좀 더 킹받을까 이런 걸 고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형식은 정해져 있고 뽐낼 수 있는 그런 범위가 한계가 있다는 생각에 잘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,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진짜 실제로 기자분들이 어떻게 단독을 뽑아내고 어떻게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지, 그 무가 얼마만큼 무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. 기존에 나왔던 뉴스들이나 여러 가지 정보들을 토대로 가공하고 좀 더 살을 붙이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백 퍼센트 무에서 시작을 안 하다 보니까 아, 그러면 어느 정도 답이 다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? 현장에 나가서 스탠딩 할 때 할 말, 시민들한테 들을 말 이런 것들이 다 짜여진 것 같다. 그런 점들이 좀 더 새로운 걸 생각해내는 걸 좋아하는 저한테는 다른 면이지 않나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퇴사 결정이 망설여지진 않았어요?
저는 되게 쉰다는 것에 기준이 깐깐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조금 야박했고 여기 와서도 너는 다른 피디를 구하고 나가야 깔끔해. 그래야 가장 안정적이고 시간 낭비가 없을 거야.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마음이 딱 가벼워지는 순간이 있었어요. 그때 다시 생각해보니까 내가 뭘 그만둔다고 해서 시간을 버리는 사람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육 개월을 꼭 다 채우는 게 무조건 의미 있는 건 아닐 수도 있다.
사 개월 동안 일하면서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?
그 영상의 시작, 그러니까 영상이 되기 전부터 그 글부터 시작해서 영상까지 저희가 다 쫙 만들다 보니까 이 모든 걸 다 해본다는 것 자체가 피디를 생각해보는 사람들에게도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았어요. 예를 들어 원고라고 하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작가의 마음이 어떤지 조금만 알 것 같고 내레이션 한 사람이 어떤 마음일지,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이랑 다 같이 이제 현장에 나가서 아, 감독님들의 관점은 이렇겠구나, 영상도 편집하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지루하지 않게 들릴까, 작가, 연출, 내레이션, 편집, 출연 이 모든 분야의 사람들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됐고 경험해볼 수 있어서 피디를 꿈꾸는 저한테도 되게 좋은 현장 경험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. 또 아, 너는 인턴 기자니까 이건 내가 알아볼게 이런 게 아니라 저희가 진짜 식약처에도 연락해보고 질문지 드려서 답변 받고 사건과 관련된 판사한테도 혹시 인터뷰 되나 연락을 해보고 그들의 번호까지 저희가 알게 되고 그들과 인터뷰를 하게 되고 막 이런 것들이 당연하게 할 수 있었던 공간이 있거든요. 아, 세상은 이렇게 굴러가는구나, 이쪽 분야의 사람들은 이런 일을 하는구나 알게 되었고, 근데 제가 가장 중요한 걸 빼먹었는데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만큼이나 내가 어떤 일을 재미없어 하는지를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한 순간과 경험이거든요. 기자라는 직업이 피디와 헷갈릴 만큼 같이 기대하고 고민했던 직업이기 때문에 이 직업이 어떤 이유에서 나와 좀 다르고 안 맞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었던, 게다가 심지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귀로 전달해서 들은 게 아니라 직접 제가 온몸으로 체감한 거잖아요. 앞으로 제가 취업을 계속 준비해 나갈 때 덜 흔들리게 하지 않을까. 이번 경험이 없었으면 예능 피디 준비하다가 좀 힘들면 기자 생각하고 기자 준비하다 좀 힘들면 예능 피디 생각했을 거예요. 기자라는 직업이 왜 나한테 맞지 않는지, 기자와 피디가 어떻게 다른지 완벽하게 알고 피디를 준비하는 게 제일 감사합니다. 끝이에요.
앞으로 뭐 하실 거예요?
약 일 년 동안 계속 회사를 다니고 그랬었는데 카메라 감독님이 제가 어떤 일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었을 때 넌 지금 아직 스물여섯이고 한창 머리 굴릴 나이인데 그런 일을 하기 좀 아깝지 않냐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. 그런 것처럼 머리를 많이 굴리면서 내실을 다져야 또 더 좋은 결과도 빨리 오지 않을까. 그렇게 뭔가 조용한 듯 활발하게 잘 열심히 지낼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멀리 떠나볼래. 그게 어디든지 늘 그랬듯 레고 온몸에 바람 다 맞아도 돼. 늘 그랬듯 나와.
혜림 씨 퇴사 어떠세요? 좋아요?